천재 기타 소녀의 콜라보 무대, 여러분들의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. 목소리가 비슷하다 보니 제가 볼 때는 거의 똑같아가지고 김광석 씨가 두 분이 아닌가 착각을 일으킬 정도로.
젊은 날의 꿈 미여.
어떻게 표현해야 될까요? 스몰 자이언트가 앉아있습니다. 하늘양 일단 무대를 어떻게 보셨습니까?
아, 저는 목포로 이사 가야 될 것 같아요. 하늘양한테 레슨 좀 받아야 될 것 같아요.
기타 레슨을 받고 싶다.
예, 정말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.
그만큼 막강한 도전자라는 걸 인정하시는 겁니까?
아, 정말 천재 같습니다. 천재. 천재 기타.
자, 그러면 기권하시겠습니까? 기권하시겠습니까?
아닙니다. 합니다.
예.
<laughs>
자신감이 많이 지금 결여됐어요, 좀.
예.
아, 정말 천재 기타 소녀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사실 제가 기타 치는 게 조금 부끄러울 정도인데 오늘 김광석 씨 노래 중에서 제가 한 곡을 같이 함께 좀 부탁드리면 어떨까, 반주를 좀 해주시면 어떨까 싶기도
와, 진짜로?
잠깐만요.
한데요.
지금요, 키워주세요 대결 구도예요.
예.
그렇죠.
아,
대결 구도인데
대결을 하시는 분들끼리 지금 갑자기 콜라보 공연이 이게 말이나 돼요?
둘이 같이? 화합의 무대입니다, 이 무대는.
그럼요, 그럼요.
저는 가능하다고 보거든요.
아니, 제가 하고 싶은 말은요, 우리 하늘 양이 지난주에 우리 이현승 씨가 1승하는 그 노래 그걸 들어봤어요?
김광석 아저씨를 알아요.
알아?
어떻게 알아요?
어?
그 TV에서 좋은 노래가 나오길래 제가 찾아봤는데 그 목소리가 비슷해서 좀 재밌어요.
김광석 아저씨랑 이현승 씨가 목소리가 거의 뭐 똑같아요.
거의.
거의 똑같아요. 그리고 하늘 양은 헌성이 아저씨의 이 부탁을 들어주시겠습니까?
네.
오. 대결 무대이기는 하지만 스타킹 무대가 어떤 무대입니까? 열정을 바탕으로 화합의 무대 아니겠습니까? 꿈을 향해 달려가는 이 두 분의 아름다운 하모니 기대되는 만큼 여러분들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!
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. 그대의 머릿결 같은 나무 아래로 덜컹이는 기차에 기대어 너에게 편지를 쓴다. 꿈에 보았던 길 그 길에 서 있네. 설레임과 두려움으로 불안한 행복이지만 우리가 느끼며 바라볼 하늘과 사람들, 힘겨운 날들도 있지만 새로운 꿈들을 위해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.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.